자, 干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이 干이라는 단어는 원래 뜻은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건자인데 마르다란 뜻이죠. 마르다. 마를 건자예요. 마를 건자인데, 자, 여기서는 동사로 사용을 해서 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하다. 무엇 무엇을 하다. 하다 동사는 굉장히 기본적인 동사죠. 그냥 뭐든 하면 하다니까. 그래서 이제 중국어에 보면 요 하다라는 뜻의 의미를 갖고 있는 이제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단어는 아마 대부분 다 근데 비율이 비슷비슷하긴 한데 干이 일상생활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비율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평상시에 그냥 친구들한테 뭐하냐 그러고 물어볼 때가 있죠. 그러면은 그냥 干什么 라고 물어봐요. 네, 그런 의미의 하다입니다. 뭘 하든 그냥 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일상생활에 사용 비율이 높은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干. 그 다음 跟이란 단어. 자, 이 跟이란 단어는 앞에서 뭐뭐와 라는 의미로 사용을 했었죠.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동사 뜻을 사용을 합니다. 자, 이 跟이란 동사는 어떤 뜻이냐? 따라가다. 따라가다. 그 다음에 뭐 쫓아가다. 뭐 뒤따르다 라는 의미예요. 자, 이 말들은 다 한국어로 사용을 할 때 뭐 약간씩 차이점이 있죠. 의미에서. 하지만 공통적인 건 뭐냐? 앞에 가고 있는 뭐 사람이 됐든 차가 됐든 뭐가 됐든 앞에 있는 걸 뒤에서 같이 따라가는, 뒤따르는, 쫓아가는 그런 것들을 이제 사용을 할 때 跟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이것도 이제 뭐 문장에서 보시면 이제 의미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跟이란 단어는 따라가다, 뒤따르다, 쫓아가다 라는 뜻이라는 거. 그 다음 扛이란 단어가 나왔는데 이 扛이란 단어는 평상시에는 뭐 거의 쓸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상시에 쓸 일이 거의 없어요. 일상회화에서는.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강이란 단어를 일상생활에서 들어본 적이 거의 없어요. 한 번도 없나? 한두 번쯤은 있겠죠. 제가 기억을 못하는 것 같긴 한데. 하지만 진짜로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 강이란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 어떤 물건이나 물체를 어깨에, 굉장히 구체적으로 들어가죠. 어깨에 매다라는 뜻이에요. 어깨에 매는 거. 들쳐맨다 그러죠. 아, 들쳐매는 건 등에다 업는 건가? 하여튼 매다. 그리고 뭐 짊어지다. 어떤 물건이나 이런 거 이제 어깨에다 올리는 거를 이제 강이라고 써요. 뭐 이렇게 구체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 중에 하나지만 뭐 그렇게 사용 빈도가 높진 않다는 거. 뭐 사용을 한다면 뭐 그런 거겠죠. 뭐 마트에 물건을 사러 갔다가 뭐 쌀포대를 하나 메고 온다든지, 뭐 어깨에 보통 매니까 뭐 그런 경우에 사용을 할 수 있겠죠. 요새는 뭐 다 배달시켜서 먹으니까. 그래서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현대화 되면서 조금씩 사용 빈도가 낮아진 단어가 아닌가 라는 제 추측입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是干什么的? 자, 아까 예를 들어서 干什么라고 하면 뭐하냐? 뭐하니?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었죠. 하지만 여기서는 是과 的가 들어갔어요. 是的句 안에 있는 내용을, 是과 的 사이에 있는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是干什么的 라고 물어본다는 건 그 사람이 지금 현재 뭘 하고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하는 사람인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존칭을 쓰자면 뭐 하시는 분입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是干什么的? 무엇을 하시는 분입니까? 뭐 하시는 분입니까? 직업을 물어보는 거예요. 직업.
직업 혹은 뭐 오늘 이제 오늘이란다. 이 본문의 내용상 이제 나오는 도대체 여기 와서 뭘 하시는, 뭐 하러 오신 분인지 그런 거 이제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是干什么的? 그랬더니 이제 是电视台的主持人. 자, 电视台的电视台라는 건 이제 방송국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방송국. 电视台 방송국. 그래서 방송국의 主持人. 자, 主持人이라는 건 이제 진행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MC를 主持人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방송국의 진행자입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방송국의 진행자입니다 라고 이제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后边是不是还跟着两个小伙子? 자, 后边 하면 뒤죠. 뒤에 是不是 정반 의문문이죠. 자, 이 是不是이 들어가서 이 문장이 의문문이 된 겁니다. 그럼 요거는 나중에 어차피 의문문을 나타낸 거니까 빼놓고 还跟着. 여기서 还 같은 경우는 뭐 별 의미는 없어요. 중요한 건 跟着两个小伙子 두 명, 两个小伙子. 자, 이 小伙子란 뜻이 이제 중국어에서 젊은이, 젊은이를 나타내는 뜻이에요. 주로는 이제 남자를 이제 이야기를 할 때 젊은이라는 표현. 그러니까 좀 젊은 남자는 小伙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小伙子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좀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이 젊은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할 때 小伙子라 그러지, 뭐 나이 차이 뭐 한 네다섯 살 나는 그 정도 차이 갖고는 小伙子라는 표현은 쓰진 않아요. 그래서 小伙子 젊은이. 그래서 젊은이 两个 두 명이 跟着 따라다다 이제 그런 의미였죠. 따라가다. 그래서 뒤에 두 명의 젊은이가 跟着 따라가고 扛着摄像机扛着 매다란 뜻이었죠. 扛. 그래서 扛着 메고 있다. 동작의 진행, 그 지속 상태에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메고 있다. 무엇을? 摄像机 카메라를. 그래서 뒤에 두 명의 젊은이가 따라가고 비디오 카메라를 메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摄像机는 이제 비디오 카메라예요. 비디오 카메라를 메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지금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보고 있는 겁니다. 주변을 보고 이 상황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跟着 두 명의 젊은이가 跟着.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저번 시간에 우리가 나왔던 이 着라는 표현, 어떤 상태나 행위가 지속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거. 그래서 跟着 따라가고 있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두 명의 젊은이가 따라가고 있고, 그리고 扛着摄像机 카메라를, 비디오 카메라를 어깨에 메고 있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后边是不是还跟着两个小伙子扛着摄像机 뒤에 두 명의 젊은이가 따라가고 비디오 카메라를 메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대화 내용은 우리가 이제 앞에 나왔던 내용이 이제 어떤 사람을 찾고 있었죠, 누군가가. 그래서 이제 그 찾는 사람과 이제 그 앞에서 지키고 있는 사람이 이제 서로 대화를 나누는 내용이에요. 是干什么的? 뭐 하시는 분입니까? 是电视台的主持人. 방송국의 진행자입니다.
后边是不是还跟着两个小伙子扛着摄像机? 뒤에 두 명의 젊은이가 따라가고 비디오 카메라를 메고 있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대화 내용이었어요. 자, 그러면 문장 한번 간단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뭐 하시는 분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장. 是干什么的？是干什么的？是干什么的？ 다음, 방송국의 진행자입니다. 是电视台的主持人。是电视台的主持人。是电视台的主持人。 다음, 뒤에 두 명의 젊은이가 따라가고 비디오 카메라를 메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장. 后边是不是还跟着两个小伙子扛着摄像机？后边是不是还跟着两个小伙子扛着摄像机？后边是不是还跟着两个小伙子扛着摄像机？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